만두는 됐어. 자, 만두를 다시 옮겨 담습니다. 야, 이거 시간이 없겠는데요?
아니, 그러니까 조절을 잘하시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특 씨.
이거 너무 멘트를 너무 열심히 했네요.
자, 근데 저희는 또 원래 이런 게 묘미입니다.
네네네.
좀 약간 막판에 긴박하게 가는 거. 그래서 만두를 담습니다.
네, 만두 담아놓고요. 이 아까 만두 구운 후라이팬에다가 다시 불을 올려가지고.
자, 이특 씨.
네네.
지금 할라피뇨가 있는데 이건 어떻게 쓰는 거죠?
아, 그거를 놓칠 뻔했네요. 너무 감사하네요. 할라피뇨를 다져주시면 돼요.
그래요?
네네.
안 늦겠습니까? 오 분 남았는데?
아, 안 넣습니다. 지금 다 끝났어요.
네.
자.
아,
할라피뇨를 다지라고요?
네, 할라피뇨는 잘게 다져주세요.
아, 불안한데.
어, 저 오늘 망할 것 같은데요?
할...
근데 저 노래가 나온 순간, 네.
자, 오십오 분이에요.
오십오 분! 오케이, 오케이.
아니, 아까 이거 그라탕 이 분이면 한다 하지 않으셨어요?
다 끝났어요, 이제. 자.
아니, 사기꾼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에요. 오케이, 됐어.
자, 이제 어떻게 합니까?
자, 이렇게 달궈진 팬에다가 양파를 볶습니다.
네. 아, 양송이 같이 볶아도 돼요?
양파, 그리고 피망, 그리고 양송이 버섯 같이 볶아줍니다. 기름 살짝 둘러주시고요.
네. 자, 아, 지금 많은 분들이 댓글로 어, 특이 씨 다음 주에 또 만나자.
네. 아, 그런가요?
네.
어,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예.
네. 원래 같이 볶습니까?
이거 강,
원래 좀 약간 급해서 볶는 느낌인데.
강불입니까? 강불입니까?
강불입니다. 강불이고 사실은 원래 양파를 먼저 볶고 양파가 한숨 죽으면 피망, 뭐 양송이 피망 들어가는 건데 사실 같이 해도 상관없습니다.
어? 예.
예.
아까 오십오 분에 요리 끝나신다고 하셨는데 지금 오십육 분이에요.
아, 사, 사과드릴게요. 제가 사과드리고 여기 한숨 죽을 다 싶을 때는 이 다졌던 피망 있죠? 이것도 네, 할라피뇨를 <laughs> 어, 지금 말이 안 나오네요.
다졌던 할라피뇨.
자,
자, 오십육 분.
이거 몇 시까지 끝내야 되죠?
여섯 시요.
여섯 시 충분합니다. 자, 할라피뇨 넣어주세요. 자, 그리고 오늘 이 그라탱을 가장 맛있게 만들어줄 수 있는 바로 오늘의 시판 소스.
네. 네.
양파가 투명해졌다 싶었을 때 넣어주시면 됩니다.
아니, 알프레도 소스인가요, 이거?
요거,
아, 그러네요.
아, 파스타 소스 치즈크림. 예.
예, 크림 파스타 소스.
뭐, 얼마나요?
요거 한 반 컵 정도, 한 컵 정도. 예.
반 컵 정도, 한 컵 정도는 뭐죠?
그러니까 반 컵에서 한 컵 정도 취향에 따라서. 근데 요거의 포인트는 이 한 병에 반 병 정도를 넣어주시는 게,
한 병에 반 병 정도요?
그러니까 이 한 병이 있잖아요. 그래서 반 정도를.
저 아까 만두 렌지에 삼 분 돌린다고 했는데 오십칠 분인데요?
네네, 기다려보세요. 그 다음에 우유 있죠, 우유.
네네네.
우유 반 컵 정도를 넣어주시고, 어우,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아이고.
야, 오늘 망했다. <laughs> 망했다.
렌즈는 안 돌릴게요. <laughs>
네. 저희가 오늘에 대한 이야기는 다음 주에 더 깊이 있게 해볼게요.
네네.